한국 투자자들의 70% 이상이 국내 주식이나 부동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심각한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는 낮은 성장률과 특정 산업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 변동성이 큽니다. 2008년 금융위기 당시 국내 주식은 40% 이상 폭락한 반면 글로벌 분산 포트폴리오는 20% 내외의 손실로 그쳤습니다. 지리적 분산이 왜 필요한지 데이터로 확인해 보세요. 매달 10만 원으로도 글로벌 시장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S&P 500을 추종하는 VOO ETF는 일주 약 40만 원이지만 소수점 투자로 10만 원 단위도 가능합니다. 글로벌 리츠, 부동산 투자 신탁인 VNQ는 월 7만 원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로보어드바이저를 이용하면 10만 원으로 미국 50%, 유럽, 신흥국 20%에 자동 분산 투자됩니다. 작은 금액이 모여 큰 자산이 되는 원리를 보여드립니다. 매달 10만 원을 연 7% 수익률로 투자하면 5년 후 약 800만 원, 10년 후에는 1,800만 원이 됩니다. 이는 복리의 힘입니다. 실제 사례로 5년간 해외 ETF에 투자한 직장인 A씨는 초기 600만 원을 1,200만 원으로 불렸습니다. 안정성을 위해 하위 20%는 채권 ETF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적으로 꾸준히 유지한다면 작은 금액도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25세에 시작하면 10년 후 1,800만 원이 되지만 35세에 시작하면 같은 조건에서 800만 원에 그칩니다. 시간은 복리의 가장 큰 동맹입니다. 실행 방법은 간단합니다. 1. 증권사 계좌 개설. 2. 월 10만 원 자동이체 설정. 3. VO나 VNQ 같은 ETF 한 개 선택. 하루만 투자해도 매달 자동으로 글로벌 시장에 투자됩니다. 지금 시작할 때와 나중에 시작할 때의 차이는 기하급수적입니다. 처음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국내 주식에만 집중할 것인가? 글로벌 시장에 분산 투자할 것인가? 10만 원은 작은 금액이지만 30년 후에는 1억 원 이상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1시간 투자로 평생의 자산 성장 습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5년 후, 10년 후에 당신이 감사할 결정입니다. 아래 링크에서 글로벌 ETF 추천 목록을 확인해 보세요. 첫 걸음을 내디딜 때.